자, 동훈아, 봐보자. 이거 학교에서 준 거야? 자, 유전병이 두 개가 있어. 자, 기역은 얘랑 얘, <clears throat> 니은은 T랑 T'으로 결정된다. 문제에서는 이젠 어, H가 H'에 비해서 우성이고, 그러니까 이걸 준 거지. 지금 문제 준 건 이거고 이거다. 자, 기역 니은에 대한 자료다. 유전병이 두 개면 내가 여기다 적으라 그랬지. 얘가 기역이고 얘는 니은이고 기역이고 니은이고 기역이고 기역이야. 자, 부모와 다른 자녀의 표현형 있어? 뭐 부모가 정상인데 자녀가 병 걸렸거나 부모가 병인데 자녀가 정상인 거 있어 없어? 없네. 근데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이 이제 이게 좀 핵심 조건이겠다. 보면 얘는 얘를 갖고 있지 않으며, 그러니까 H' 빵이란 뜻이지. 오와 육에서 얘의 수가 같다 이렇게 나왔어. 자, 그러면 이는 지금 기역에 대해서 정상인데 H이 없으니까 H만 갖고 있겠지. 그 말은 얘가 정상이고 얘가 병이겠네. 근데 우리 아까 여기서 부등호 표현했으니까 얘는 무슨 병이야? 열성병이겠네. 그럼 기역병 걸린 여자를 찾아보자. 기역병 걸린 여자 어디 있어? 열성병이니까 여기 있고 여기 있네. 근데 위아래를 보니까 다 병이니까 쓸모없는 조건이네. 그렇군. 자, 그 다음 니은에 대해서 봐보자. 오와 육에서 뭐의 수와 같대? T'의 수와 같대. 근데 T' 수와 같은데 지금 니은에 대한 표현형이 다르지. 만약에 상염색체라면 T' 수와 같으면 표현형 수도 같아야 되는데 모순이잖아. 따라서 유전병 니은은 성염색체지. 그래서 얘는 성염색체야. 근데 여자 같은 경우, 그러니까 육 번 애 같은 경우에 T' 수의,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성염색체라도 표현형이 다르잖아. 그러면 T' 수가 전혀 없으면 말이 돼, 안 돼? 전혀 없으면 둘 다 표현형 똑같아야 되잖아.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 아, 얘 T', 소문자 T라 쓸게. T'을 하나 갖고 얘도 하나 갖구나. 그렇잖아. 빵개거나 두 개면 표현형이 다를 수가 없잖아. 자, 그러면 우리는 T'이 뭐라는 거 알아? 아, 얘가 병 아니구나. 다시 한번. 지금 T'이 오 번은 정상이잖아, 니은은. 그래서 얘가 정상이고 얘가 병이구나. 그럼 얘는 무슨 병이야? 우성병인 거지. 괜찮니?
자, 그 다음에 아까 우리 기역에 대해서 좀 더 봐보자. 이 번은 H prime이 없대. 맞아. H prime이 없으면 얘는 뭐 또는 뭐야? 얘는 대문자 에이치에이치거나 A, 다시 한번 성염색체 어떻게 표현해야겠어? 얘 이거 둘 중에 하나겠지. 근데 상염색체면 왜 모순이 생길까? 지금 이 자식이, 응? 정상이고 우성인 유전자인데 얘를 무조건 다 뿌리면 무조건 정상이 나와야 되는데 병 걸린 애 나왔잖아. 아, 얘도 뭐구나? 성염색체 있는구나. 선생님, 성염색체 두 개 다 있을 수 있나요? 다 있을 수 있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연관이지. 한 염색체에 여러 염색체가 같이 있으니까 연관인데 이게 교육과정이 아닌데 지금은 이게 내신은 어쩔 수가 없어. 그냥 학교에서 하면 해야 돼. 자, 그러면 유전자형을 표현해보자. 우리 일 번 같은 경우는 성염색체가 이렇게 두 개 있겠지. X염색체가. 자, 기역 병이야. 그리고 니은은 정상이야. 근데 우리 니은 같은 경우는 확신할 수 있는 게 정상인 게 뭐야? T'이지. 그럼 얘는 T, 소문자 T, 소문자 T를 무조건 가져야만 정상이 되잖아. 맞니? 그 다음 얘는 적어도 하나의 뭘 가지고 있겠어? 기역 병이니까. 아, 이것도 쉽네. 지금 기역에 대해서는 병이 열성이니까 얘는 뭐야? 소문자 H, 소문자 H라고 적을게. H'을. 괜찮아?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건 아니었으니까 H 하나랑 기역에 대해서 병이니까 T 하나겠네. 됐어? 대문자 T야 여기. 자, 얘 같은 경우는 또 쉽지. 기역 병이니까 소문자 H, 그 다음에 니은은 정상이니까 소문자 T. 이거 Y겠네. 괜찮아? 남자만 쭉 해보자. 성염색체는 남자가 편해. 얘 정상이니까 얘고, 얘 정상이니까 얘고, 얘야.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젠 <clears throat> 뭐 이거 육 번 해볼까? 육 번, 육 번 사람. 자, 얘는 기역에 대해서 정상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대문자 H가 하나는 있어야겠지. 그리고 한번 부모를 봐봐. 그럼 얘는, 얘는 누구한테 받았겠어? 얘한테 받았겠지? 그럼 얘는 누구한테 받아야 돼? 이제 엄마한테 받아야 되니까 얘는 뭐겠어? 소문자 H가 하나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칠 번 보면 엄마한테 뭐 받았겠어? 이거 엄마한테 받았지 않겠어? 그럼 엄마가 어떻게 생겼겠어? 대문자 H, 소문자 T 하나 갖고 있고, 자, 기역에 대해서 정상이니까 뭐 대문자 H 하나만 있으면 되고, 니은에 대해서 정상이려면 소문자 T가 두 개 있어야 되니까 이거 소문자 T고 앞이는 뭔지 모르겠어. 자, 팔 번 봐보자. 자, 팔 번 이 친구는 아빠한테 무조건 뭐 받았겠어? 아빠한테 무조건 이거 받았겠지. 그럼 아빠한테 무조건 이거 받았으니까 에이치티가 있고, 그 다음에 엄마한테 뭐 받았겠어? 자, 기역 병걸이려면 소문자 H, 소문자 H여야지. 그 다음에 니은은 정상이어야 돼. 그러면 대, 소문자 T, 소문자 T여야 되니까 이거네. 그럼 우린 뭘 추론할 수 있어? 아, 얘는 아빠한테 하나 엄마한테 받았는데 엄마도 이거 하나 있어야지. 그래서 얘가 뭐다? 이렇게 다다. 그러면 뭘 다 찾았어? 지금 유전자형 다 찾았지? 자, 육 번은 일 번에게서 소문자 H랑 대문자 T를 모두 받았냐? 아니지. 엄마한테 뭐 받았어? 이거 받았지? 그 말은 틀렸고. 삼, 사, 팔은 모두 소문자 H, 대문, 소문자 T를 다 갖고 있냐? 자, 여기 있고 삼, 사, 팔 다 있네. 자, 육 번, 칠 번에서 아이 태어나니까 퍼넷 사각형 그려보자. 자, 육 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거고, 자, 칠 번 같은 경우는 뭐야? 대문자 T, 소문자 T, 이건 거지. 자, 아이가 태어날 때 기역과 니은을 모두 나타내지 않으니까 모두 정상인 여자가 태어날 확률을 구하래. 자, 모두 정상이려면 일단 얘랑 얘 같은 경우는 H 기역에 대해서는 정상이지. 그 다음에 이거 얘도 정상 아니야 얘? 오케이. 얘 같은 경우는, 아, 미안하다. 지금 우리 이거 같은 경우는 어때? 대문자 T가 있으니까 정상 아니네. 뭐만 정상이야? 얘만 정상이지. 그러니까 기역 같은 경우에는 얘 하나만 있어도 정상이고, 그 다음 얘는 소문자 T, 소문자 T여야 정상이잖아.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거 두 개 조합이 만족을 하는 거지. 그럼 이때 태어날 때니까 전체를 사분의 일로 놔야지. 그럼 사분의 이거 하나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